여기는 가만히 이쪽 들어오세요. 이쪽. 그 구청장이 되면 되기 전까지 여기서 직접 일을 하다가 지금 구청장직을 할 때는 이제는 뭐 운영 없다고 직접 운영을 갖고 있는데 우리가 구청장 집까지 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옥광약국 앞에서 마무리 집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바로 네, 약국 주변에.
이거 전에 김충영 구청장 집 앞에 가서 했는데 되게 싫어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하기 번거롭지만 오늘도 다시 만들어서 했습니다. 네, 이제 좀 우리가 하고 싶은 말 걸어봤으니 한마디. 네, 한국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 이상영 동지 모시고 그 다음 수행발언 짧고 굵게 듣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네, 동지들, 정말 이 현장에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만나게 된 것이 좋은 일인지 슬픈 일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인간이 가장 비열한 것이 무엇이냐면 약자에 대해서 가장 이 두 인간을 우리는 분노로서 투쟁으로서 반드시 그 자리에서 끌어내고 우리의 힘으로 정말 이 사회가 장애인이 중심이 되고 그 장애인 당사자가 함께할 수 있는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힘을 모아주시기를 이 자리를 빌어서 간절하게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끝까지 함께 투쟁해 주시고 여러분의 분노를 이 자리에서 다 풀고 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.
좀 해주세요.
저 가급적이면 사람한테는 소금 덮지 않게 해주십시오. 경찰한테 소금 뿌리지 마시고요. 김충렬 구청장 길가에 뿌려주세요. 사람 몰리는 뿌리지 마시고요. 저거 실은 색새로 만들어서 안 깨질 줄 알았는데 너무 쉽게 깨집니다. 저희가 이미 장례식 화용 이거 경찰들이 다 떼어서 이렇게 버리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옥광약국에 이거 나름대로 저희가 쓴 편지니까 좀 한 번씩 읽어보라고 옥광약국에 기증하고, 네, 수거되는 대로 기증하도록 하고요. 마지막으로
동지 여러분, 장시간 수고하셨습니다. 사회복지사업법 개정으로 개정이 반드시 되어야 될 것입니다. 그때까지 끝까지 우리는 연대할 것입니다. 그래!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오늘 78회 집회는 여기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동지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의 생수를.